수컷은 교미를 하고 싶지만 암컷에게 잡아먹히고 싶진 않다고 생각하게 돼요.
흠, 맛있겠구만. 어. 쓰, 쓰, 아, 이거 쓰레기 아니야.
이를테면 타나토스 없는 에로스가 생기고 싶은 거겠죠?
쓰레기들 버리고요. 어허. 맛있게 맛있게 먹자고. 다 열여섯 개씩 챙길게요.
그래서 금파리 수컷은 한 가지 책략을 찾아냅니다. 먹이 한 조각을 선물로 가져오는 거죠.
어허.
암컷은 교미를 하라는 한 가지에 수컷이 가져온 고기 한 조각을
아, 저기 뚫려있네요. 저 다 봤어요. 뚫려 있어요.
위험 없이 교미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그러다가 조금 진화된 수컷들은 머리를 써서 곤충 고기를 투명한 꽃에 포장해서 건네줍니다.
아하. 여기 어디서? 뭐지? 지옥이 왜 있다고요? 제작다고 만들어놔 이분들.
포장을 풀어야 하니까 시간을 좀 더 벌 수 있거든요.
지옥이 뭐 있다고요?
그 방법이 먹힌다 싶으니까 사악한 수컷들은 포장된 먹이를 가져오고요.
어, 안 돼, 안 돼! 아! 미션 성공. 저 솔직해요.
투명 조금 성
저 솔직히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해서 제가 깬 데까지만 가면 안 될까요?
암컷이 속았다는 걸 알아도 이미 끝난 다음.
솔직히. 제발, 제발. Please, please.
몇 번 속아본 암컷들은 이제 설레발을
Please, 제발. 플리즈, 손이 발이 되도록 빌게요. 아, 가야 되겠죠?
그렇지만 진화한 수컷들은 그것을 대비해서 그 안에 자기 똥을 담습니다.
아, 그 대신 흙 한 세트 어때? 요? 흙 한 세트 어때요?
보기에는 비슷한데.
요? 열랄라. 어떠신가요? 아, 솔직히 이런 거 하면은 저도 마음이 편치 않은데, 연기 멘트. 저도 이런 거 하면 솔직히 마음이 편치 않은데요. 저도 이런 거 하기 싫은데요. 어, 죄송합니다. 저기 있잖아요. 저 꼼수 한번 써봐도 되나요? 꼼수, 꼼수.
아니, 어, 너무 어려 보이셔가지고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깜짝 놀랐잖아요.
아,
반가워가지고.
반가워요?
어, 아니요.
미안합니다.
반갑죠.
아, 정말 죄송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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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당황하셨죠? 제가 가끔 조울증이 오는데
아, 진짜 이거 바꾸지 말라 했나? 보자.
뭐 감기 같은 거죠, 현대인들에게.
한번 보자. 제작자 지미조 블로그 닉네임이 주미로.
할 말이 뭡니까?
아, 아까 내주신 레포트 말이에요.
무단백 무슨? 아, 블록백이 S였네?
많이 좀 황당한 것 같던데.
그랬어요.
헐, 나 어떡해.
음, 아시아가 하나 된 이유를 모르는 것 같아서요.
블록백이 X였어. 어, 죄송합니다, 제작자님.
그 뒤에 한류 이런 이야기. 문화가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든 거죠?
제, 죄송합니다, 제작자님.
그 중심에는 바로 제가
죄송해요, 제작자님. 제가 일부러 부시려고 부신 게 아닙니다. 솔직히 제가 너무 못해서 부시고,
네. 음, 그냥 그냥 제가 툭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음, 제가 촬영이다 뭐다 숨쉴 틈도 없이 바쁜데 어제 기사가 하나 터졌어요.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한데, 진짜 진짜 죄송한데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학교에 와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레포트까지는 힘들어요, 솔직히.
저도 힘들어요.
아, 그래서 말인데요.
저 진짜 힘들어요, 지금.
좀 드릴게요. 뭐 썩 기분 좋은 첫 만남은 아니었지만요.
여기죠, 여기.
그래도 이런 인연이 어디 이사를 왔더니 옆집에 살고 함께 왔더니 교수님이시고 사장님이 감사하고 이번 좀 도와주시면 저도 언젠가 갚을 날이 반드시 있을
응. 네. 아, 저 여기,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 솔직히.
아닌가요?
스키 헐방알 괜찮습니다. 왜냐, 저는 창작적이니까요.
사람 사는 건
네?
음.
아니 저기
한번 도와주면
자, 휴, 이번엔 위험했지만 그래도.
손해봐.
아, 뭐가 짧아요 대체? 어, 대체 뭐가 짧아?
계속 도와달라고 빌고 있는 게
뭐지? 저 집을 한번 가.
그게 사람 사는.
어, 잠만.
그리고 언젠가 갚을 날도 와요.
잠만. 또 왜 집이야?
인생은 인간이 힘들 만큼 그렇게 긴 시간이라.
잠만. 이상하게 한 것 같은데? 잠만. 안 이상. 이, 이상한데? 여기, 여기, 아니, 이거 이상해. 내가 그렇게 많이 깼었다고? 응. 내가 이렇게 많이 깼었나? 이거?
저 새끼 지금 어린 우리 엄마한테 말 깐 거야?
어디까지? 아, 맞아요. 지옥문 넘어서, 어, 지옥문을 이렇게 쭉쭉 넘어서,
진짜 감사한다야. 나가 딱 봐도 어린 게.
엔드가 뭐야? 헐, 죄송해요. 여기였어.
배우 천송이를 모르시는 너무 심하셨어요.
어떻게 압니까?
저도 아는데. 전 요즘 연예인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어떻게 압니까?
애들이 품위가 없어졌어요.
한 번요.
하긴 다른 건 몰라도 가수는 옛날 가수가 없어졌어요.
한 번만. 헐.
노래도 옛날.
한 번만 봐주세요.
노래하면 배우죠, 배우. 그럼요.
단 한 번만 봐주세요.
배우 따라가는 게 드라마도 말이에요. 전 요새 거 보지도 않아서 잘 모르지만 얘기만 들어봐도 애들 보는지 재밌나 보더라고요.
아, 아, 드디어 나간다.
드라마도 옛날 드라마가 최고였어요.
쟤 여기 뭐 있을까?
아시죠?
Easter egg 삼.
슈퍼까지.
안녕하세요.
새로 개업한 변호사 잘 보십니까?
안녕하세요. Easter egg 삼.
또 무료 대명 이슈하세요?
아씨, 아, 안 꺼내졌네.
석 달 뒤에 저 사망신고 작업 한번 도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금부단이 달걀 레티브. 아, 나 진짜. 아, 나 바지가 사라졌어.
아니 원래 십 년에 한 번씩 하시던 분도 아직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나간다, 나간다.
장 변호사님 실력인데 문제가 있을 리가 있나요?
나가진다. 계속 그, 어, 투명한 물속을 관찰하며 투명하게.
이번이 마지막 사망신고가 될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잘 만드셨다.
네?
우와, 악마야.
석 달 뒤에 원래 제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악마인가? 진짜 잘 만들었어. 오, 이렇게 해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엔드. 엔드가 났습니다.
전 너무 갑작스러워서.
엔드.
제 유일한 친구셨습니다.
지옥에서 탈출하기인가? 이, 이 이름이 뭘까? 뭐 이름 없는 탈출맵? 아닌가? 점프맵, 점프맵 아닌가? 이, 이거 조미료. 음, 알겠습니다.
난.